이제 본격적으로 앙코르와트 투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앙코르와트는 길이가 무려 동서 천오백 미터, 남북 천삼백 미터에 이르는 세계 최대 규모의 사원인데요.
어, 앙코르와트는 십이 세기 초 크메르 제국이 한창 성행을 했을 때 지어진 힌두교를 기리기 위한 사원이라고 합니다.
힌두 사원.
이때 크메르 제국 제일 잘 나갈 때.
네.
잘 나갈 때 지은 겁니다.
지금은 불교 쪽으로 바뀌어가지고 힌두교와 불교의 콜라보를 볼 수가 있다.
그래서 앙코르와트는 제국의 멸망 이후 정글 속에 파묻혀 잊혀졌다가 천팔백육십일 년 프랑스인 박물학자 앙리 무오에 의해 발굴돼서 세상에 알려졌다고 합니다.
맞아요. 네.
여기도 이제 프랑스 식민지 쪽으로 가니까.
그렇죠.
캄보디아 국기에도 앙코르와트가 새겨져 있는데 그만큼 캄보디아의 상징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어요.
와.
자부심이죠.
캄보디아의 영혼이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네.
멋있다.
멋지네요.
진짜 멋있다.
멋져.
이제 앙코르와트로 들어가 보려고 하는데요. 여기 뱀 조각상 보이시죠? 힌두 신화 속에 일곱 개의 머리를 가진 뱀신, 나가라고 하는 겁니다.
와.
인간계와 천상계를 이어주는 역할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사원 입구 곳곳에 자리 잡고 있다고 하네요.
네, 저는 지금 일 층 회랑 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네. 앙코르와트가 총 세 개의 층으로 되어 있다고 하거든요. 일 층은 미물계, 이 층은 인간계, 삼 층은 신계, 천상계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일, 이, 삼.
인간계. 그래서 신계였구나.
그렇죠. 신을 모셔놓은 어떤 그런 공간이에요.
이제 일 층에 있는 벽화가 있는데 그게 되게 유명하다고 하거든요.
오.
이게 그 일 층에 있는 벽화입니다. 이제 여기서부터 쭉 벽화가 저 끝까지 이어지는 거거든요.
이게 힌두교 신화의 대서사시를 조각해 놓은 모습이랍니다.
예.
복도 구조가 중앙 성소를 두르는 사각형 모양으로 되어 있어서 사각형으로 쭉 돌면서 관람을 하면 되는데 길이가 무려 약 칠백육십 미터나 된다고 합니다.
그 아무튼 이렇게 새겨진 부조 중에 제일 유명한 게 천국과 지옥이라는 부조가 있대요.
아, 천국과 지옥.
네, 여러분 찾았습니다. Heaven and Hell.
오, 영어 잘하신다.
지금 이 파트가 전부 천국과 지옥을 그린 부조라고 합니다.
와, 진짜 대단하다.
어마어마하죠.
보니까 맨 위에가 맨 위에가 천국이고.
천국 한번 구경해 볼까요? 어떻게 생겼는지.
아,
지옥으로 갈지 재판.
네.
아.
천국은 위쪽, 지옥은 아래쪽.
어, 그래,
아, 아, 뭐, 뭐에 이렇게 막 묶여 있네.
아, 그러네. 목도 이렇게 목줄 차고 지금.
네.
지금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은 이 머리채 끌어잡고 막 사람 팰라고 막 이렇게 <laughs> 각 잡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어, 이런 식으로 끈에 다 매달아가지고 어딘가로 끌고 가는 그런 머시갱이도 보이고.
오,
전 세계 어디나 지옥의 모습은 다 비슷한 것 같아요.
예. 예.
예, 벌 받는 모습.
벌을 받고 있든지 어디에 가, 끌려 있든지 불이 있건, 있든지 늘 그렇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아무튼 결론은 죄 짓고 살지 말자. 예, 착하게 살자.
예.
야, 연서 씨 덕분에 대단한 거 보네요, 진짜.
진짜.
그리고 이 한층 올라가면은 그 압사라 여신이라고 해가지고 천팔백 개가 넘는 여신의 조각상이 있다고 합니다.
압사라.
예. 근데 신기한 점은 이 조각상 전부가 얼굴이 다 다르다고 해요. 헤어스타일도 다 다르고. 예.
어, 그러네.
야, 압사라 지금 모습 보시면 뭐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춤!
아, 그렇죠.
춤형 아니에요? 이렇게? 네.
맞아요. 이게 압사라는 정말 이 당시 그, 어, 이 제국에서 굉장히 인기 받았던 그 여신인데 무희, 춤의 여신으로 아주 유명해가지고 지금도 이 전통 춤 있잖아요.
네. 오. 네.
어. 전통 춤 이름을 압사라라고 합니다.
압사라.
네, 네.
압사라. 그냥 어디서 많이 들어봤다 했어.
우리 그 춤출 때 쌉싸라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쌈싸라.
쌈싸라, 예, 쌈싸라 뭐 이런 거.
예.
이건가? 오, 지금 여기 나와서 뒤돌면 아까 말씀드린
어머, 압사라
어, 압사라.
압사라 여신 이런 것들이 천팔백 개 이상이 있다.
여신. 이거 알고 봐야지. 아무것도 모르고 보면 그냥 갔다 왔다가 끝이에요.
어, 그러네. 맞아.
이 층은 삼 층 신계로 올라가는 통로이기도 합니다.
아.
어마어마하구나.
저 이게 지금 삼 층인데 이 위로 올라갈 수 있는 것 같거든요.
예. 오, 그래?
진짜?
어, 가파르.
삼 층 중앙성소는 오직 승려들과 왕만이 오를 수 있었던 신성한 장소로 신에게 제사 지내는 용도로 쓰였다고 추정된다 하고요.
어. 음.
높이가 육십오 미터, 경사는 칠십 도에 달하는 앙코르와트에서 가장 높은 곳이라고 합니다.
야, 씨. 계단이. 어,
아유, 조심해야겠다.
가파르다. 그렇죠.
지금 저렇게 가파르게 만든 이유는 뭐냐면 바로 신을 만나러 가는 공간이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가파르게 만드는 거예요.
그러네. 높게, 아, 그렇지.
네,
아.
맞습니다, 선생님.
그렇죠.
입구는 대충 이런 느낌이고요.
그러니까 신계의 모습.
여기 옆에도 다 뭐가 있어요.
아니 이게 올라올 때 이제 너무 가파르니까 고개를 들 수가 없다 이가.
그렇죠.
신을 함부로 올려다보지 말라는 그런 느낌의, 예, 머시갱이로
올려다보지 말라. 아, 멋있게 건 다 알죠.
만들어졌다고 하네요.
우리는 다 통일이에요.
아, 어떤 느낌인지 알아요?
그 잠깐 계단 올랐다고 이렇게 힘들 일이가. 오, 여러분 viewpoint 발견. 짜잔.
이야, 천상계.
와.
와, 진짜 높다.
여기 이제 God view입니다. God view. 신의 시선.
God,
그렇죠.
네.
God of you.
이야,
그러니까 이제 왕이나 어.
그렇죠.
고위 관료들,
승리요. 예.
네.
승려들 이렇게만 볼 수 있었던 view죠.
네. 그렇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앙코르와트는 약 삼만여 명의 인력이 약 삼십 년간 공사해서 완성시켰다고 하는데 천년 전에 순전히 인간의 노동만으로 건설했다 믿기 어려운 거대 건축물이기 때문에
아유.
칠 대 불가사의 중.
캄보디아의 위대한 유산으로 꼽히지 않나 싶습니다.
인증샷 한 사발이 찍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죠?
한 사발이.
한 사발이 해야지.
가이시다, 가이시다. 그렇지.
와.
저 에스엔에스에 엄청 많이 찍는 거예요. 저.
야, 너무 잘 찍었다.
네, 여러분들 이것으로 캄보디아 여행기 모두 끝이 났습니다. 어, 캄보디아 시엠립 많이 찾아오셔가지고 위대한 유산, 어, 보물 같은 것들 한껏 즐기다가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캄보디아 시엠립 다시 갈지도!
다시 갈지도.
아.
즐거운 상상 채널 S.